하겠습니다. 결승에 진출한 팀은 제 왼쪽에 Breaking Spot, 오른쪽에 Saucy Substance 이렇게 와주시면 되시고요. 저지가 착석하는 대로 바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 Breaking Spot 바로 오셨네요. 준비되셨나요? 아까 보셨죠? 아까 보셨죠? 저희 아카펠라 하는 거. 네, 그 상태로 해주시면 됩니다. 언제 끊길지 모르는 불안감으로 임해주시면 되세요. 바로 결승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DJ Kick Dash, let's go! 오케이! 오케이, who's first? 팀당 4라운드입니다. 루틴 무제한 팀당 4라운드. 오케이, who's first? 오케이, who's first? Who's first? Oh! Okay, first, Substance. B-Boy Swallow. Now he feels music. I, A, I. Okay, next breaking spot. Okay. Show me your move. Boy. Oh! Okay, second round. Okay, show me, show me. Boy. Boy. Oh. Okay, second round, second round. Okay, music change, music change. Oh! Energy, Alright. Watch your back, watch your back. Alright. Okay, finish. Okay, third round. B-boy Swallow. Oh! There's flavor, there's flavor. Oh! Okay, next, Breaking Five. Oh! He's got young energy. Oh! Okay, okay, final round. Oh, not yet, not yet. Okay, final round. What? Oh! Deal! I! 와, 너무 침착해. 긴장 풀지 마, 긴장 풀지 마. 아이! 오! 아, 사람 공세.
아, so cute! Most cute Korean B-boy! Okay, set, set! Okay, very set. 아우, 한국에서 가장 귀여운 young generation 비보이가 탄생했습니다. 이제 외국 친구들에게도 애정 공세를 아끼지 않는. 자, 이렇게 결승전 마무리되었으니 바로 결과를 말씀을 해주셔야겠죠? 지금 결과를 지금 취합을 하고 있고요. 숨 좀 돌리시면 이제 저희가 결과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몰라요? 이제 타이가 나올 수도 있고 이제 바로 결과가 나올 수도 있으니. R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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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결과가 나왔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볼륨 좀 줄여줄 수 있나요? 오케이, 저희 결승 결과 발표하기 전에 이제 4강 진출자부터 저희가 수상을 하게 될 건데요. 잠시만요. 네, 저희가 베스트 4부터 이제 호명을 해드릴 건데요. 팀 커스텀 그리고 와일드 크루 앞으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팀 와일드 크루 그리고 커스텀 저희 베스트 4 상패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베스트 4에서 수상하신 이제 총 두 팀 사진 한번. 자, 찰칵, 자, 찰칵, 자, 찰칵, 자, 찰칵, 찰칵, 찰칵. 아, 네. 보여주시고 상패 워킹. 자, 와일드, 와일드, 찰칵. 자, 팀 사인 찰칵. 자, 찰칵. 아, 찰칵. 아, 좋아요. 찰칵. 아, 됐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저희 이제 마지막 결승 결과를 알려드리도록 할 건데요. 저희 가운데 저지 우리 프레시벨라가 가운데에 서서 왼쪽에 breaking spot, 오른쪽에 서.
저희 자랑스러운 한국 b-girl 국가대표가 이제 결과를 말씀을 해줄 거고요. 왼쪽에 Breaking Spot, 오른쪽에 Saucy Substance. 자, 다 같이 두구두구 한번 해줄까요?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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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Judges, 3, 2, 1. 1등은 Saucy Substance. 자, 2등 하게 된 Breaking Spot도 이제 큰 격려와 호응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상패 어딨나요? 오케이, 1등. 자, 가운데로 보여주시면 사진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쪽으로 좀 더 보여줄 수 있나요? 자, 저희 가생이 있는 왼쪽, 오른쪽. 자, 사이드에 있는 분들 좀 더 중앙으로 붙어주시고, 이제 가운데 있는 분들 살짝 앉아주시고. 자, 하나, 둘, 셋, 찰칵, 찰칵, 찰칵. 자, 여러분들 웃으면서 찰칵, 상패 들면서 찰칵. 자, 자기네 팀 핸드 사인 하면서 찰칵, 자랑하면서 찰칵, 옆에 있는 사람 찰칵. 네.
영상 한번 찍을게요.
여기 한 번만.
영상도 혹시 찍어줄 수 있으신가요?
괜찮아, 이제 정도.
네, 제가 신호를 주면 토당 청소년 수련관 화이팅! 대한민국 비보이 화이팅! 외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영상 찍을 테니까 제가 사인 드리면 그렇게 얘기해 주시면 되세요. 자, 하나, 둘, 셋, 토당 청소년 수련관 화이팅! 대한민국 비보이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이거 그냥 냅두면 돼요?
저희 베스트 4 그리고 second winner, first winner 분들은 이제 앞에 있는 저희 소울번즈랑 토당청소년 수련관 포토존 앞에서 사진 한번 이제 저희가 찍을 수 있는지 앞에서 모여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저희 저지분들도 여기 앞에 있는 소울번즈와 토당청소년 수련관 포토존 앞으로 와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